뭐 몇 가지 할 수 있는 거
계산.
핑거 기타 보여줘요.
할 수 있으면 또 하고 뭐 에?
핑거 기타. 핑거 기타.
에?
핑거.
핑거는 할 줄 몰라요. 핑거 정도는 뭐 이거?
아, 좋아, 이거.
아 맞다, 핑거는 베이스지.
자, 여러분들께 해드릴 노래 신곡입니다. 어, 여러분들한테는 두 번째로 공개하는, 왜냐면 어제 영대 어느 형님한테 처음 공개하고 여러분들한테 두 번째.
음.
제목은, 아 이거 원래 빌시 때 공개하려 했는데
우와.
저희 저희 하죠 뭐.
저희끼리 개인 소장할게요.
변화가 아닌 평화로라는 노래입니다.
와.
월.
어, 변화, 평화, 뭔가 라임이 있잖아.
아.
그래서 변화, 변화가 아닌 평화로. 어, 우린 너무 그 솔직히 우리 인간은 너무도 많은 변화를 추구하기 때문에 그 변화를 추구한 것 때문에 좀 망해가고 있는 게 아닌가. 사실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평화인 것 같은데, 그래서 만든 노래입니다. 변화가 아닌 평화를 우리는 원한다. 변화가 아닌 평화로 이제는 추구한다. 높은 빌딩 높은 명예 개인에겐 좋을지만 그것보다 더 좋은 건 더불어 사는 공동체. 숨이 막혀온다. 숨이 막혀온다. 숨이 막혀온다.
숨이 막혀온다. 이 세상을 위해, 너의 옆 사람을 위해 비눗방울을 불어줘. 그럼 웃을 수 있잖아. 평화를 위해 이제는 모두 일어나 비눗방울을 불어줘. 그럼 웃을 수 있잖아. 따따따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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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따따. 변화가 아닌 평화를 우리는 원한다. 변화가 아닌 평화로 이제는 추구한다. 높은 빌딩 높은 명예 개인에겐 좋을지나 그것보다 더 좋은 건 더불어 사는 공동체. 숨이 막혀온다. 숨이 막혀온다. 숨이 막혀온다. 숨이 막혀온다. 이 세상을 위해, 너의 옆 사람을 위해 꽃 한 송이를 꽂아줘. 그럼 웃을 수 있잖아. 평화를 위해 이제는 모두 일어나 꽃 한 송이를 꽂아줘. 그럼 웃을 수 있잖아. 평화를 위해 이제는 모두 일어나 꽃 한 송이를 꽂아줘, 비눗방울을 불어줘. 그럼 웃을 수 있잖아.